안녕하세요. 다다네 스토리입니다. <laughs> 여기 앞에 보시면 저희 집 구피 아가들이 벌써 이만큼 컸어요. 이제는 눈으로도 확인이 어, 가능할 정도로 어, 많이 컸어요. 어, 어미는 어미대로 많이 돌아다니고요. 어, 그 다음에 또 아가들은 또 아가대로 또 많이 커서 어, 정신없게 지금 막 다니고 있어요. 이 어항이 작다고 어, 느낄 정도로 어, 아가들이 많이 컸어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요즘에 요 아가들 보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하거든요. 어, 재밌어요. 지금 이제 밥 주기 전인데 어, 사람이 앞에 있으니까 이제 밥을 주는 줄 알고 어, 아가들이 막 다니는 이 모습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밥 주기 전에 어, 영상을 한번 찍어봐요. 요거를 조금 확대해서 보시면 어, 아가들이 어느 정도 컸는지 보이실 거예요. 여기 보이시죠? 우르륵 다니는 거 보이시죠? <laughs> 이제는 형체가 보일 정도로 어, 많이 컸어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어, 그래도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예쁘게 잘 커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. 그래서 요즘에 아침에 어, 제일 먼저 하는 게 어, 아가들 밥 주는 거예요. 어, 밥 챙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돌아다니는 모습도 쳐다보고 어, 요즘에는 아침이 즐겁답니다. 이렇게 아이들 쳐다보면서 또 멍도 때리고요. 아, 요즘에 또 가을 날씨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. 어, 하늘 구경도 하고 이렇게 아가들 구경도 하고 너무너무 예쁘게 잘 보고 있답니다. 많이 컸죠? <laughs> 이렇게 예쁜 아가들 보여드리면서 또 많이 컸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아가들아, 이쁘게 엄마처럼 많이 크렴. <laughs>